두려운 일은 싸늘히 식어가지만.
세월이 흩어가는 것.
안녕하세요, 진우뮤직입니다. 예, 재밌는 반주기에 대해서 소개를 또 다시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좀 이상하죠? 이제 이게 스마트폰에 설치가 되는 앱 반주기인데요. 어, 스마트송 손안의 반주기. 어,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예, 오늘은 실물 색소폰에 연결을 해서 한번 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음, 여기 지금, 음, 색소폰에 스마트송 반주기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직관적으로 연주하고 그럴 때, 어, 간단하게 즐길 때는 또 괜찮기 때문에 이 스마트송 반주기가, 음, 앱으로 설치되어 있고, 어, 어, 그 다음에 휴대폰, 음, 바꿔서 또 이렇게 설치해도 곡이 따라오고, 곡은, 예, 평생 소유죠. 평생 소유. 뭐 안 쓰는 휴대폰에 설치해서 써도 되고, 뭐 자기 본인이 사-, 평상시에 사용하는 휴대폰에 설치해서 사용해도 되고, 예, 여러 가지 다재다능한 기능이 있는, 어, 반주기인데요. 단점은 화면이 좀 조그말 수 있다는 거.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어, 어, 그대로 연주할 수 있고, 특-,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휴대폰에 즉시 사용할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악보가 다 지원이 돼서 뭐 드럼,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악보가 제공이 되고요. 기존에 나온 반주기들 못지않게 음질도 좋고, 그리고 기능도 기존의 반주기들과 똑같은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설치가 돼 있잖아요. 아, 실질적으로 연주하는 데는 아주 쓸만합니다. 이 녀석을 앰프에 연결했죠. 앰프에. 네, 즉시 여기서 플레이가 돼요. 어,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렇게 소리를 들어보면, 네, 어, 기존 반주기 못지않게 소리가 아주 잘 나오고요. 아, 이 장점이 이 전자 색소폰 또는 이런 실물 색소폰 등등, 어, 즉각적으로 거치를 해서 사용하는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스마트폰이 핸드폰 거치대 거치가 되는데, 네, 이렇게 거치를 하고요. 네, 색소폰에 보면, 어, 보면대 거치 구멍이 홀이 있거든요. 이렇게 삽입, 삽입을 하고, 예, 조심해야죠. 색소폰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삽입을 하고, 어, 적당히 본인이 각도를 조절하는데, 어, 이게 거리가 가까우면, 음, 어르신들 노안이 있는 분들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예, 이렇게 돋보기를 쓰고 이렇게 보면은, 어, 적당히 잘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데, 어, 가치가 있어요. 한번 제가 연주를 해볼까요? 음, 간단하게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가까운 이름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가슴 타던 그 손길이 싸늘히 식어가지만
어떤 미소도 세월이 흩어가는 걸.
안드로이드 폰에 스마트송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곡이 있는지 변경사항이 있는지 서버 체크를 해서, 예, 화면이 또 나왔어요. 약 이만 사천여 곡의 가요 팝송 패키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찬복음가 패키지가 있어요. 예, 각각 구입하셔도 되고 한꺼번에 구입하셔도 되고, 가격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이동성이 아주 탁월하죠. 어, 오프라인 온라인이 안 되는 지역에 가서도 연주를 할 수가 있고, 음질도 무난하고 악보나 구성들이 메뉴 조작들이 기존의 반주기들과 거의 대동소이하게 오히려 나은 점도 많고요. 이 상단 부분의 검은색은 상단 메뉴고요. 하단 부분의 검은색들은 하단 메뉴예요. 하단 메뉴는 이렇게 왔다 갔다 조작을 할 수 있고, 제가 상단 메뉴를 축약해서 해놨고요. 하단 메뉴도 가급적 적은 메뉴를 구성해 놨어요. 이 메뉴가 너무 많으면은 옆으로 슬라이드 바를 이동해 가지고 조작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이 줄여놨고요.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왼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 이게 설정 메뉴거든요. 여기 이제 악보, 화면, 자막, 소리, 인쇄, 캐스트, 메뉴, hotkey, 그 다음에 배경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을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악보를 볼까요? 어, 상단 악보를 멜로디로 할 거냐 오브리가토로 할 거냐에 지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단 악보를 음, 멜로디로 할 거냐 오브리가토로 할 거냐, 뭐 드럼으로 할 거냐, 베이스 기타로 할 거냐, 기타 탑으로 할 거냐, 우쿨렐레 탑으로 할 거냐, 다양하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상단 악기 이 조가 있는 어, 이 조를 원래부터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예를 들면 F키 같은 경우는 미리 해줘야 돼요. F키 악기는 F키를 지정을 해야 되고, D키 악보는 트럼펫 같은 경우 D키를 지정해야죠. 마찬가지 아래도 D키로 지정을 하면 똑같이 쓸 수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색소폰을 할 때는 여기서 보통 색소폰은 이렇게 안 쓰고요. 이걸 오리지널로 놓아요. 오리지널. 이걸 오리지널로 놓고 이렇게 놓고 나가 볼게요. 이 하단 메뉴바에 하단 메뉴바에 색소폰 상단 하단 메뉴 변경이 있어요. 여기 색소폰 상단 메뉴를 이렇게 살짝 터치하면 이렇게 하면 테너로 가고, 이렇게 한번 누르면 알토로 가고, 오리지널로 가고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색소폰 하단도 테너, 알토, 오리지널. 네, 색소폰은 주로 이 하단 메뉴에서 하고요. 어, 악보 구성은 코드, 악보, 가사가 최고 좋더라고요. 코드하고 악보하고 가사만 나오면 그대로 연주할 수 있으니까. 마디는 뭐 고정 마디로 해서 보통 놓기도 하고, 보통 저건 고정 마디로 네 마디로 놓거든요. 찬송가 같은 경우 연주용이냐 합창용이냐 뭐 이걸 지정하는 게 있고요. 악보 배경색, 코드색, 자막색, 어, 진행 빔에 대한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선 굵기, 악보 크기, 코드 크기, 가사 크기, 숫자 크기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악보 크기예요. 악보 크기를 조금 줄이면은 화면에 보시다시피 악보가 상당히 적게 줄어들었어요. 악보를 좀 키워 볼게요. 악보를 이렇게 키우면 어, 또 너무 키웠더니 악보가 한, 어, 한 줄만 나옵니다. 악보 크기를 약 요, 요 정도, 예, 이렇게 그림에도 보면 배경에 움직이죠? 요 정도. 요 정도면 이렇게 이 단으로 악보를 변경할 수가 있죠. 악보 모드의 악보 크기가 중요하다. 그거를 설명을 어, 드리고 넘어갑니다. 네, 화면이란 메뉴가 있는데요. 화면 메뉴에서 중요한 것은 어, 체크를 해두는 난이 있어요. 사용자 지정 시작은 중요하죠. 노래를 선택하면 즉시 시작하면 안 돼요. 사용자가 명령을 내려야 시작을 하니까 이거 당연히 사용자 지정 시작을 눌러줘야 되고요. 진행바 표시를 어, 우리가 노래를 잘 모르고 음, 처음 하는 곡들은 이 진행바가 없으면 어, 사실 쫓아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리듬에 대한 완벽한 해석이 있어야 어, 진행바 없이 연주를 할 수가 있는데, 아마추어나 어, 곡을 모르는 경우, 해당 곡을 잘 모르는 경우는 진행바를 표시해 줘야 돼요. 자, 한번 볼까요? 화면에서. 자, 연주를 하면 이 진행바가 움직이죠? 네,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진행바를 안 하면, 네, 진행바가 없어요. 안 나와요. 그래서 어, 연주하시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진행바를 표시해 주시면 어, 이것처럼 이 진행바가 나오면서 음, 연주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아, 이 부분은 정말 아마추어들이 예, 숙제인데 그걸 완벽하게 해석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아, 진행바 없이도 어, 곧잘 연주를 할 수 있는 아, 그런 스킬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진행바 없이 어, 연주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조표 표시나 예약곡 표시, 점수평가, 그 다음에 팔 옥타브 이상의 음이 나오는지, 음역을 벗어난 높은 음이 나왔을 때는 파이브 에이알 이 표시에 의해서 높은 음이 표시가 되거든요. 네, 색소폰 이조할 때 코드 이조하면 좋을까요? 어떨까요? 색소폰은 이조 악기라 악보만 이조하지 원래 오리지널 음은 살아있거든요. 기타 코드는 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소폰 이조 시 코드 이조는 제가 체크를 안 하는 거로 말씀드립니다. 어, 녹음 설정과 이 밑에 다른 내용은 생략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이 화면 싱크는 어, 이 스마트송에다가 오디오 동글을 이용해서 유선으로 반주를 송출하면 영으로 맞추면 돼요. 이렇게 영으로 맞춰주면 스마트폰에 오디오 동글을 연결해서 유선으로 연주하는 방식이에요. 아, 블루투스로 송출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간편하거든요. 블루투스가 선을 주렁주렁 연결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경우는 화면 싱크를 제가 해보니까 마이너스 삼백오십 정도면 적당히 맞아 돌아가는데, 어, 예민하신 분들은 좀 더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밑에 설명들은 거의 쓰지 않는 기능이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 화면 싱크는 블루투스로 할 때는 꼭 마이너스 삼백오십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맞춘다. 오디오 동글을 이용해서 유선으로 반주 소리를 내보낼 때는 화면 싱크를 영으로 맞춘다. 예, 자막은 가사와 루비가 있는데요. 가사를 한글로 했어요. 네, 한글 모드 잘 나오죠. 가사. 그 다음에 루비 모드로 가볼게요. 루비. 루비의 한국어예요. 루비 한국어. 네, 루비의 한국어는 안 나옵니다. 루비를 영어로 했어요. 영어. 로 했더니 위에 한글이 나오면 조그맣게 나오면서 영어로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어로 한번 바꿔볼게요. 중국어. 예. 일본어 히라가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자막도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밑에 메뉴들은 한번 조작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고음질을 다운로드 받고요. 고음질을 꼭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셔야 돼요. 그래야 음질이 좋아지거든요. 일반 음질 쓰지 마시고 고음질을 꼭 쓰시고요. 이 멜로디 볼륨이 있는데요. 이 멜로디 볼륨을, 멜로디를 악기로 연주할 때는 이 멜로디 볼륨을 줄여야 되겠죠.
어, 멜로디를 악기가 연주하는데 멜로디 볼륨이 나오면 이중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악기로 연주할 때는 멜로디 볼륨을 예, 줄여주시고요. 그럼 멜로디 볼륨 같은 경우는 어느 때 쓰냐? 노래할 때는 필요해요. 사람이 노래할 때는 어, 노래를 잘 모르는 분이 있기 때문에 멜로디 볼륨을 올려주시는 게 좋겠죠. 인쇄로 넘어가겠습니다. 악보 인쇄가 또 되는데요. 일 단 악보 멜로디, 멜로디 뜨는 오브리가토, 멜로디 플러스 드럼, 뭐 오브리가토, 드럼 이런 식으로 필요한 대로 본인이 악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사, 가사 플러스 음계, 뭐 하모니카 숫자 뭐 등등 자기가 필요한 가사 및 음계를 저는 가사 플러스 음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 고정도법, 이동도법, 고정도법, 마디는 뭐 다섯 마디 정도 출력하게 한 줄에 하고, 테두리표를 처리해야 악보가 사이즈가 줄죠. 네, 코드 크기, 가사 크기 지정하시고 인쇄하시면 됩니다. 네, 인쇄 기능 알아봤고요. 캐스트는 어, 이 녀석이 호스트 클라이언트 모드가 있는데요. 내가 호스트면 어, 스마트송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클라이언트 모드로 놓으면 자기가 필요한 파트를 클라이언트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연주 시작과 종료 지시는 호스트가 하고 다른 클라이언트들은 자기 파트에 맞는 연주를 할 수 있다. 일반 모드, 반주기 모드로 그냥 쓸 때는 일반 모드로 놓으시면 되고요. 이 상단 메뉴, 하단 메뉴를 많이 늘어놓게 되면 복잡해요. 그래서 자기가 꼭 필요한 메뉴만 하게 되는데, 스마트폰 가운데를 터치하면 상하단 메뉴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데요. 이 상하단 메뉴가 많이 늘어놓으면 복잡해요. 지금 상단 메뉴를 보겠습니다. 이 설정 메뉴, 그다음에 노래 검색 메뉴, 그 다음에 나에 대한 정보 메뉴, 그 다음에 어, 부른 곡에 대한 메뉴, 각 악기 파트별 볼륨 지정하는 메뉴, 이렇게만 열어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음, 근데 이것도 사실은 상단 메뉴를 조절할 수가 있죠. 이 상단 메뉴를 어디서 조정하냐, 좀 전에 보여드렸죠. 상단 메뉴에서 검색 나왔고, 내 정보 나왔고, 부른 곡, 예, 부른 곡 저 같은 경우는 필요 없어요. 안 보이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줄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악기 설정도 필요 없어요. 어, 감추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누릅니다. 적용. 네, 그리고 빠져나가면, 네, 지금 딱 세 개만 상단 메뉴가 나왔어요. 설정, 네, 설정 나왔죠. 검색 메뉴, 네, 그리고 내 정보 메뉴. 네, 이 정도만 딱 나왔어요. 상단 메뉴가 많이 간소화됐고요. 하단 메뉴를 만져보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정지를 보이게 했어요. 보이게. 재생도 보이게 했어요. 어, 그 다음에 화면 모드도 보이게 했어요. 남녀 키도 보이게 했는데 사실은 노래 부를 땐 필요한데 노래 안 부를 땐 사실 필요 없거든요. 사실 그럼 이건 줄여보겠습니다. 반복, 마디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템포도 제가 잘 안 쓰고 키는 필요해요. 키. 이 키가 조를 옮길 때 필요하기 때문에요. 색소폰 상단 하단. 네, 색소폰을 제가 사용하기 때문에 색소폰 상단 하단도 보이기 해놨죠. 그 다음에 원곡 누르기가 있는데 원곡 누르기도 필요하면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살려놨어요. 이렇게 하고 적용을 눌러야 돼요. 적용. 상단 메뉴, 하단 메뉴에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정지, 플레이, 정지, 플레이, 정지. 네, 이렇게 돼 있죠. 플레이. X 표시는 가사 모드, 가사 플러스 악보 모드, 악보 모드, 가사 모드 이런 식으로 변경할 때 쓰고요. 이거 아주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키를 변경할 때, 자, 키를 하나씩 올리죠. 셋, 넷, 다섯 개 올렸어요. 거꾸로 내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 원키를 변경할 때 쓰고요. 그 다음에 색소폰 모드, 색소폰 상단을 테너, 알토, 오리지널, 테너, 알토, 오리지널 이렇게 해서 올려서 해도 되고, 아래 화살표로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쓰는 겁니다. 음, 색소폰 할 때 필요하고요. 색소폰 하단, 그러니까 오브리가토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테너, 알토, 오리지널 이렇게 변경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색소폰은 그런 방식으로 쓰고요. 이 상하단 메뉴는 이렇게 저는 심플하게 쓰, 쓰길 권장드려요. 왜 그러냐면 너절하게 늘어나 있으면 상하단 슬라이드 바를 움직여서 조작하기가 아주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메뉴에 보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에, 뭐 녹화 목록, 보유곡, 편집곡, 부른곡, 에, 마스터 이펙트, 마이크 이펙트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에, 조작을 하시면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어, 악기 설정, 뭐 제품 정보 이런 것들. 예, 그리고 이게 상단 메뉴고요. 어, 하단 메뉴에 여러 가지 그 내용이 있는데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예, 설정을 살려가지고 음, 한 번씩 조작을 해보시면 쉽게 에, 할 수가 있고요. 여기 hotkey가 있어요. Hotkey. Hotkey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메뉴를 조작하는 것인데 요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요런 게 있다 참고로 보시고요. 배경이 있는데요. 어, 배경은 보통 표준 이미지 사진으로 쓸 수도 있고요. 어, 자체 저장된 어, 표준 동영상을 쓸 수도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심플하게 쓰니까 표준 이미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돋보기 표시가 상단 메뉴에 있는데요. 돋보기 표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검색 메뉴가 있고 앨범 메뉴, 예약곡, 보유곡, 편집곡, 부른곡, 차트, 예, 차트, 장르, 어, 예, 녹화 목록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요건 여러분들이 한 번씩 눌러가면서 이용을 해보시는데, 검색을 눌러보면, 검색을 눌러보면, 예, 곡 옆에 구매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요것들은 내가 아직 구매를 하지 않은 곡이에요. 어, 검색할 때 곡 제목, 가수명, 곡번호. 그래서 조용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용필. 네, 이렇게 조용필 됐죠? 예, 그러면 조용필 곡을 가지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예, 뭐 바람의 노래가 세팅이 됐어요. 어, 그냥 피아노 키로 연주하고 싶으면 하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좌측에 위 아래로 밀면 스마트폰 자체 마이크를 쓸 때 마이크 볼륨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예, 중간을 터치를 하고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 멜로디 볼륨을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 귀퉁이에 손을 터치하고 위아래로 올리면 메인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메인 볼륨. 네, 상단에 손을 터치하고 좌우로 밀면 좌우로 밀면 템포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중간이나 하단에 손을 대고 좌우로 밀면 곡 연주 위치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제 여기서 연주를 하시고 싶으시면 화면을 한번 터치하면 상하단 메뉴바가 열리는데요. 금방 열렸다 닫혀요. 요게 이렇게 금방 닫힙니다. 어, 요때 예, 연주를 시작하기 위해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네, 이렇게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연주가 들어가죠. 정지를 하고 싶으시면 중간을 터치해서 메뉴바 하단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정지를 누르시면 돼요. 여기 상단 메뉴에 사람 모습, 눈사람 모습 있죠? 이걸 누르면 자기에 대한 정보가 나와요. 로그아웃을 누르면 다른 휴대폰에서 쓸 때, 다른 스마트폰에서 쓸 때 로그아웃을 하고요. 이 휴대폰에서 완전히 스마트송을 안 쓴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다른 휴대폰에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 로그아웃 하고자 하는 스마트폰이 와이파이 망이라든지 전화망이 있어야 로그아웃이 됩니다. 이 로그아웃이 내용이 뭐냐면, 로그아웃을 하면 스마트송 본사의 서버에 아, 이분이 이 휴대폰에서 안 쓰겠다고 로그아웃을 했다 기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휴대폰에서 로그인을 하면, 아, 저 휴대폰에서 로그아웃 했으니까 나는 이쪽에다 로그인을 해주지, 승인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통신망이 없는 지역에서 로그아웃을 하면 로그아웃이 안 돼요. 그 착각하고 난 로그아웃 했다고 하고 나서 외부에 가가지고 다른 휴대폰에 로그인을 하려고 그러면은 먼저 휴대폰에 로그인이 돼 있다고 절대 로그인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그아웃을 할 때는 로그인, 로그아웃 할 때는 통신망이 꼭 연결돼 있어야 돼요. 그때만. 그러고 나서는 통신망이 끊어져도 상관이 없는데 로그인, 로그아웃 할 때는 꼭 통신망이 연결돼야 되고, 사용 중에는 통신망이 연결돼 있든 안 돼 있든 상관이 없어요. 어, 그래서 로그아웃을 할 때는 통신망을 잠시 연결해주고 로그아웃을 하고, 로그인 할 때도 통신망을 연결해서 서버에 로그아웃, 로그인 정보가 반영이 되도록 로그인, 로그아웃 할 때 통신망을 살려줘야 된다. 그건 말씀을 드리면서, 네, 두서없이 스마트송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스마트송 하나만 가지고 계시면 이동하면서 어느 지역에 가거나 어디 소규모 모임에 가거나 큰 모임에 가거나 기타 등등 심플하게 반주 효과를 내면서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다재다능한 어, 스마트송 반주기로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은 구입해서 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네, 지금까지 두서없이 설명을 장황하게 드렸습니다. 어, 진우뮤직의 이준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버스 타고 그 손길이 싸늘히 식어가지나.